하나님 말씀 에스겔서 십일 장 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천백육십이 페이지 에스겔서 십일 장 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 제가 봉독하고 마지막 십이 절 합독하겠습니다. 그때 주의 영이 나를 들어 올려서 여호와의 전 동문 곧 동향한 문에 이르시기로 보니 그 문에 사람이 스물다섯 명이 있는데 내가 그 중에서 앗술의 아들 야아사냐와 브나야의 아들 블라댜를 보았으니 그들은 백성의 고관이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사람들은 불의를 품고 이 성중에서 악한 꾀를 꾸미는 자니라. 그들의 말이 집 건축할 때가 가깝지 아니한즉 이 성읍은 가마가 되고 우리는 고기가 된다 하나니, 그러므로 인자야, 너는 그들을 쳐서 예언하고 예언할지니라. 여호와의 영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이렇게 말하였도다. 너희 마음에서 일어나는 것을 내가 다 아노라. 너희가 이 성읍에서 많이 죽여 그 거리를 시체로 채웠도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이 성읍 중에서 너희가 죽인 시체는 그 고기요, 이 성읍은 그 가마인데 너희는 그 가운데에서 끌려 나오리라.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가 칼을 두려워하니 내가 칼로 너희에게 이르게 하고 너희를 그 성읍 가운데에서 끌어내어 타국인의 손에 넘겨 너희에게 벌을 내리리니 너희가 칼에 엎드려질 것이라. 내가 이스라엘 변경에서 너희를 심판하리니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이 성읍은 너희 가마가 되지 아니하고 너희는 그 가운데에 고기가 되지 아니할지라. 내가 너희를 이스라엘 변경에서 심판하리니. 함께 읽습니다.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너희가 내 율례를 행하지 아니하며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 사방에 있는 이방인의 규례대로 행하였느니라 하셨다 하라. 아멘. 오늘 예루살렘의 심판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이 에스겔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십일 장에서 이어지는 것을 우리가 함께 봅니다. 오늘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에게 우리 일 절에서 스물다섯 명이 동문에 나타나 있는 것들을 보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 중에는 실제적으로 에스겔이 알고 있는 두 사람의 이름도 등장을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이 절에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사람들은 불의를 품고 이 성중에서 악한 꾀를 꾸미는 자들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일 절에서 언급된 스물다섯 명, 이들은 은밀하게 하나님을 거역하는 우상 숭배를 한 사람들로 하나님은 그들의 그 은밀한 모든 것을 아시고 에스겔을 통해서 드러내시고 그것들을 폭로하십니다. 우리는 죄 가운데 있을 때 가장 받는 유혹이 이것이죠. 하나님이 모르실 거야. 그리고 남들도 모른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살아가면서 오늘날도 보십시오. 은밀하게 행한 일들, 남들은 알 수 없고 들을 수 없다라고 생각했던 그 모든 것들이 여러분 세상에 낱낱이 드러나는 것이 오늘날에 우리의 삶에 또 정치와 또 모든 사회면을 보면 나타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런데 하물며 우리의 모든 생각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어찌 우리의 모든 것을 모르시는 것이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예레미야서 이십삼 장 이십사 절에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는 천지에 충만하지 아니하냐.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자리에 우리의 모든 삶에 함께 계시고 모든 것을 아신다고 생각하는 그 마음이 사실은 우리를 보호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고 우리의 생각과 깊은 것까지 알고 있다고 믿고 살아가는 성도는 죄를 낼 용기가 없는 것이에요. 그러나 어느 때 우리는 넘어집니까? 하나님이 알지 못할 뿐만 아니라 사람들도 알지 못한다고 느낄 때, 그럴 때 우리는 죄를 지을 용기가 나는 것입니다. 그한, 그런 용기는 우리가 내서는 안 되는 마음이 되겠지요. 여러분, 오늘 에스겔을 통해서 하나님은 분명히 알고 있다라고 스물다섯 명의 숫자까지 이야기하게 하시고 실제적으로 에스겔이 그들을 기억하는 사람들로 하나님은 명확하게 드러내십니다. 그들은 어쩌면 이스라엘, 특별히 이제 멸망을 앞에 두고 포로로 끌려온 유다 거민들에게 사회적으로 지도자적인 위치에 있던 사람들이었어요. 그리고 그들의 죄악이야말로 예루살렘 성읍의 패망을 이끌어간 하나의 원인이라고 하나님은 공개적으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그들은 어떤 죄를 지어서 하나님을 반역하고 그들의 백성들이 멸망의 길로 가도록 이끌어갔는가? 오늘 삼 절에 보니까 그 내용이 나와 있어요. 그들의 말이 집 건축할 때가 가깝지 아니한즉 이 성읍은 가마가 되고 우리는 고기가 된다. 이 말의 의미는 우리가 동시대에 하나님께 쓰임받았던 예레미야를 한번 떠올려 보면 이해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이제 이들이 포로로 끌려간 곳에서 칠십 년의 세월을 어, 그들이 포로로 살아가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어요. 그 초기에 아직도 그들은 예루살렘이 멸망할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았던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그들이 정말 그 모든 것이 회복될 때까지 살아야 될 시간이 짧지 않다라는 것을 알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정하신 때까지 그들이 거할 집을 짓고 밭을 일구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너희들이 쉽게 돌아오지 못한다는 말이에요. 너희들이 이 땅에서 칠십 년의 세월 하나님이 심판의 날로 예정하신 때가 차기까지 살아야 할 날이 짧지 않으니 너희가 여기에서 예루살렘으로 곧 돌아갈 것이라는 허황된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의 심판의 때를 견디고 지나갈 수 있는 너희들의 집을 짓고 밭을 일구어 살라고 예레미야를 통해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오늘 에스겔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그 뜻이 드러나는 것이, 이와 같은 에스겔의 말들을 들었음에, 아, 예레미야의 말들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말은 무엇입니까? 건축할 때가 가깝지 않다. 하지 않아도 된다. 필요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 성읍은 가마가 되고 우리는 고기가 된다 라는 이 말의 의미는, 그들은 이 예루살렘 성읍이 가마처럼 단단한 그들의 방패가 되고 그 안에 있는 고기처럼 자기들은 안전할 것이다. 결코 멸망하지 않을 것이다. 이와 같은 잘못된 거짓 메시지를 그들 가운데서 퍼뜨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심판의 날이 임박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이 예루살렘은 결코 망하지 않을 것이라는 잘못된 믿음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지난 십 장에서도 그리고 구 장에서도 함께 살펴봅니다. 특별히 어제 말씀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예루살렘을 떠나가시는 그 모습을 환상 중에 에스겔에게 보게 하심으로 장차 그들에게 임박할 심판이 어떠한 것인지를 하나님이 알게 하셨어요. 여러분, 참으로 이 예루살렘 성읍 거민들 그리고 유다 백성들의 영적인 무지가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도 얼마나 잘못된 정말 그들의 삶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지 우리가 알지 않습니까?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영적인 눈을 떠야 합니다. 마지막 때라고 제가 어릴 때도 정말 저희 믿음의 부모님의 세대 그리고 수많은 분들이 말세지 말, 마지막 때가 그 중에서도 그 마지막이 가까워오고 있다. 여러분, 성도들은 그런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하셨어요.
정말 성경에 기록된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 날들을 사모하면서 그때가 가까워오고 있기 때문에 깨어 기도하고 정말 새벽을 깨우고 그리고 철야를 하고 정말 대한민국 곳곳에 기도하는 곳마다 사람들이 끊이지 아니하고, 여러분 그들은 그때가 정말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민족을 위해서 또 자신들을 위해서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셨던 거예요. 오늘날 우리 자신도 좀 돌아보아야 합니다. 오늘날 한국 교회에 대해서 이런저런 말들을 합니다마는 가장 중요한 부분들은 어쩌면 우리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신다는 이 재림에 대한 분명한 확신이 있다면 기도하지 않을 수 없을 거예요. 정말 이 때가, 이 세상의 마지막 때가 정말 가까워 오고 있고 주님의 정말 다시 오시는 그날이 가까워 오고 있음을 느낀다면 우리 모두는 깨어서 기도할 수밖에 없을 것이. 그러나 하나님의 심판은 멀리 있다고, 그리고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의 삶은 영원할 것이라고 우리의 착각 속에 그렇게 살아가다 보면 영적으로 무뎌지는 것이에요. 눈이 어두워지는 것이에요. 우리의 육신의 눈만 어두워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적인 눈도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정말 세상의 모든 일들과 또 이 나라의 어떤 부분들, 또 우리의 삶의 부분들을 돌아보면서 우리 모두 하나님의 정말 이 심판 앞에 놓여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생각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대로 또 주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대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다시 오실 그 재림의 날들을 우리 모두 함께 소망하면서 영적으로 깨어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공통적으로 보면 멸망할 때 또는 위기 가운데 빠질 때 거짓 평안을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여러분, 잘못된 이와 같은 거짓의 평안들은요, 오히려 없는 것보다 낫습니다. 사람들의 눈을 가로막아요. 어둡게 합니다. 대비하지 못하게 만들어요. 한꺼번에 무너지게 만들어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의 삶에 만약 고난의 시간이 찾아온다면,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우리 곁에 다가온다면, 여러분, 그것은 어쩌면 고난이지만 우리를 깨우는 시간이라고 여러분 깨달으셔야 됩니다. 왜 나에게 이와 같은 일이 왔는지 하나님께도 묻겠지만, 그러나 한편으로 하나님께서 왜 이와 같은 일들을 통해서 나로 기도하게 하시는지, 하나님을 찾게 하시는지, 무엇을 알게 하고자 하시는지 우리가 영적으로 민감하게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오 절에 보면 여호와의 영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이렇게 말하였도다. 너희 마음에서 일어나는 것을 내가 다 아노라 그랬어. 너희 마음에 일어나는 것을 내가 다 안다 그랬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엇이라고 말하였는지, 여러분 말한 것뿐만 아니라 말한 것을 아시는 분이, 그리고 그 마음의 생각까지도 아시는 분이 그들이 어떤 행동을 하는지 모를 수 있겠습니까? 이때 마음이란 영을 뜻해요. 영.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창조하신 창조주요 전능자로서 다 품은 생각까지도 알고 계신다는 것이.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에 히브리서 기자는 사 장 십삼 절에 우리가 분명히 깨닫게 할 말씀을 하십니다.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시리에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어쩌면 우리는 아무도 모르게 행했다고, 또 하나님도 머리로는, 우리의 지식으로는 모든 것을 알고 계신다고 생각하면서도 어쩌면 마음 한편으로는 하나님도 모르실 것이라고 생각하고 행하는 많은 것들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오늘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세요. 너희 마음에서 일어나는 것을 내가 다 안다 그랬어요. 다 안다. 여러분, 사람들 앞에서는 우리가 가지지 않아도 또 정말 우리의 마음은 달라도 있는 것처럼 또 우리가 하는 것처럼 행할 수 있습니다. 그것도 잠깐이죠. 오랜 시간은 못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에요. 여러분, 그러나 그 잠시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의 전체를 놓고 하나님 앞에서 드러나지 않은 것이 없다는 것 아셔야 돼요. 정말 우리가 기다리는 것은 어쩌면 우리의 그와 같은 행위보다도 우리가 믿음 안에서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주님 앞에서 인정받고 그 약속을 붙들고 살아온 일에 대해서 주님의 칭찬과 또 주님의 약속에 대한 그 정말 이루어지는 소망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인 것을 우리도 알고 또 주님도 우리에게 약속하신 거예요. 그 소망 안에서, 그 믿음 안에서 우리 모두가 정말 주님이 우리의 마음의 모든 것을 다 아신다 생각하시고 오늘을 사시고 또 우리 앞으로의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말과 행함에 있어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이 없도록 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팔 절에서 십 절에 이렇게 말씀하셔요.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가 칼을 두려워하니 내가 칼로 너희에게 이르게 하고 너희를 그 성읍 가운데서 끌어내어 타국인의 손에 넘겨 너희에게 벌을 내리리니 너희가 칼에 엎드러질 것이라. 내가 이스라엘 변경에서 너희를 심판하리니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하나님은요, 우리를 너무 잘 아세요. 우리가 뭘 원하는지도 아시지만 우리가 무엇을 두려워하는지도 아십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 특별히 유대의 거민들은 칼을 두려워했어요. 무슨 말입니까? 정말 그들이 바벨론과 같은 나라들에 의해서 침략을 받아 멸망할 것에 대해서 그들은 두려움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우상을 섬기며 오히려 하나님 앞에 범죄했어요. 그들에게 하나님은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으로 너희에게 이르게 하겠다고 말씀하셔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정말 우리의 마음을 다 아시는 하나님은요, 우리의 원하는 소원도 아십니다. 그 마음의 소원을 응답하시지만 무서운 말씀이에요. 우리가 무엇을 두려워하는지도 아셔요. 여러분, 이 말씀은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서야 할 것인지를 분명히 아셔야 돼요. 어쩌면 우리가 이것만은 피하고 싶고 이것만은 정말 벗어나고 싶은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은 우리를 이끌어 가시고 때로는 인생의 막대기와 지팡이로 우리를 훈계하시고 돌아오게 하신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오늘 에스겔의 심판에 대한 말씀들을 우리는 계속 묵상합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셔요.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오늘 우리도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이 말씀하세요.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통해 하나님을 알아야 하겠습니까? 이와 같은 범죄함으로 하나님의 진노 앞에서 하나님이 정말 참 하나님이신 것을 깨닫고 그제서야 돌이킬 수 없는 그 순간에 회개하고 눈물을 흘리겠습니까? 아니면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의 마음의 소원을 아시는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믿음으로 살아갈 때 우리의 삶에 홍해를 가리고 여리고를 무너뜨리듯이 우리의 힘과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을 체험함으로 하나님이신 것을 알아가겠습니다. 어쩌면 이 두 가지가 우리 앞에 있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선택하십시다. 믿음으로 하나님이신 줄을 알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나를 인도하셨노라고, 하나님의 산에서 준비하여 두셨노라고, 그렇게 하나님을 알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하나 배워갑시다. 하나님의 심판은 무서운 칼과 같은 백성들을 향한 참으로 진노의 그러한 상황이지만, 그러나 오히려 이 심판을 통해서 죄로 오염된 세상을 정결하고 거룩하게 하며 하나님의 진리와 공의를 깨우는 또 다른 하나님의 사랑의 모습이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이 잊지 말아야 돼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말씀을 통해 교훈을 얻기를 바랍니다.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 앞에 있다는 것을 분명히 확신하고 하나님 앞에서 행하면 하나님이 우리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또 우리를 택하셨다는, 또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그 증거를 보여주시리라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주시고 참으로 우리의 마음까지 또 그 깊은 곳에 있는 것까지 다 아시는 주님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께 우리의 마음도 우리의 행동, 행동도 또 우리의 모든 정말 생각까지도 다 맡기고 믿음 안에서 다시 오실 주님을 바라보며 이 땅에 소망을 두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